상관없이 까세요.
아, 이쪽에서 까는 게 낫... 이쪽?
다시 할게요.
이쪽?
아니 아니 그냥 가 근처 거예요.
음. 하이, 하나, 둘.
하면서 막 뒤로 가 얼굴 딱.
컨텐츠야.
연출하는 거 봐 지금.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윤채예요. 음, 시월 말일이 되면 어떤 날이 있을까요? 할로윈데이 딩동댕 맞췄습니다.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저도 할로윈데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전문가의 손길도 필요 없고 내 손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집에 있는 메이크업 도구만으로 간단하게 하는 셀프 할로윈데이 메이크업 지금부터 해볼까 합니다. 먼저 할로윈데이 메이크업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피부톤이 조금 밝아져야 되겠죠? 피부톤을 밝히기 위해서 저는 톤업 크림이랑 가지고 있는 파운데이션 중에서 가장 밝은 파운데이션을 조금 섞어서 쓸 거예요. 이렇게 같이 짰어요. 이렇게 짜서 섞어줘요. 섞어주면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밝은 파운데이션보다 훨씬 밝아졌죠. 이렇게 밝아진 파운데이션을 얼굴에 음, 엄청 하얗죠? 근데 할로윈데이 메이크업 하려면 얼굴이 좀 귀신처럼 하얘야 되니까 이렇게 짜잔 짜잔 발라줍니다. 자, 좀 더 꼼꼼한 메이크업을 위해서 이렇게 퍼프를 조금 사용해 볼게요. 피부가 아까보다 밝아졌죠? 다 밝혔어요. 피부톤을 밝혔으면 다음에는 아마 이거는 누구든 하나 정도는 가지고 계실 거예요. 빨간색 립스틱인데요. 진한 빨간색 립스틱을 가지고 손에 이렇게 손가락에 발라서 눈두덩이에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시켜주면 약간 피치? 어두운 코랄? 음, 코랄의 느낌이 나는 그런 붉은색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때요? 약간 섀도우 같죠? 붉은 톤 섀도우 같죠? 조금 더. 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진한 것 같지만 손으로 조금만 펴 발라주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톤을 조금 펴주고요. 가지고 계시는 치크 블러셔예요. 블러셔 중에 약간 얘는 오렌지빛 도는 코랄색 같은 거?
왜냐면 저도 할로윈데이 메이크업 처음 시도해보는 건데 이번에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근데 어차피 해보는 거 이렇게 저 말고 다른 분들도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어서 같이 영상으로 이렇게 기록 남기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붉어진 데는, 너무 진한 데는 이렇게 조금 지워주고요. 아, 이래서 제가 지금 처음이라고 그랬잖아요. 시행착오가 필요해요. 아까 제가 톤업 크림이랑 파운데이션 쓰고 남은 거 닦아버렸잖아요. 닦아서 버리지 마시고요. 망친 부분, 조금 너무 많이 발라진 부분, 그 위에다가 덮어주면 돼요. 덮어주면 이렇게, 네, 덮어주면 감쪽같이 잘못된 부분이 가려졌죠. <gasps> 역시, 역시, 역시. 맞아요. 이렇게 해야 돼요. 닦아내지 마시고요. 그대로 뒀다가 이럴 때 활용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 보고 처음에 이미 닦은 분들 어떡하지? 아무튼 한 번은 <laughs> 이렇게 시행착오 거치시고 혹시라도 다음번에 하게 되면 그 다음번에는 안 지우고 이렇게 하는 걸로. 이번에는 섀도우 중에서 약간 보라 느낌 나는 섀도우? 살짝 보라빛 섀도우를 위에다가 이렇게 조금 더 덮어줄 거예요. 자, 만약에 망치면 이 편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보기엔 어떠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조금 할로윈 느낌이 나기 위해서 입술을 먼저, 립이 지금 조금 빨갛게 되니까 뭔가 조금 더 느낌이 있죠. 립도 제 생각에는 이거보다 조금 더 다크한 레드여도 될 것 같은데 조금 이따 뭘 섞어볼게요. 일단 되는 대로. 약간 여기에 조금 더 다크한 색상 색깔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가지고 있는 팔레트인데 여기 요 진한 보라색이랑 약간 갈색? 짙은 퍼플? 갈색? 이렇게 섞었어요. 섞어서 이게 무서워야 되는데 무섭진 않은 것 같네요. 해보는 데까지 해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망하면 이 탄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라이너를 정교한 작업이라 잠깐 여기 보고 할게요. 좀 조금 무서워졌죠? 자, 원래 라이너 그리고 이럴 때는, 마스카라하고 라이너 그리고 이럴 때는 이게 정교한 작업이라 되게 조용해지죠. <laughs> 사람이 과묵해지게 만들어지는. 눈꼬리는 제가 평소에는 눈이 조금, 음, 싸나워 보이는 눈? 올라간 눈? 그래서 평소에는 아이라이너를 내려서 그려요. 그런데 할로윈 메이크업이니까 꼬리를 이렇게 좀 위로 뺐어요. 자, 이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아마 이거를 찾아보시는 분은 저처럼 초보일 것 같아요. 왕초보 할로윈 메이크업이니까 뭐 망치면 우리는 수정을 하면 돼요. 그쵸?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너무 진하면 또 수정, 수정 들어갑니다. 자, 아까 섀도우를 이렇게 톡톡톡 해서 슉슉슉슉 덮어주면 조금 커버가 됐죠? 붉은색을 이렇게 아래쪽에 조금 더 칠해보고, 그 다음에 립을 조금 더 다크한 느낌을 나게 하려면 헉, 왠지 립 좀 괜찮죠? 립 스스로 지금 뿌듯하고 있어요. 네, 만족스러워요, 립은. 눈은 어떡하지? 이거 수식 안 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요. 자, 연구를 해서 방법을 찾았어요. 이렇게, 자, 이 끝쪽을 이렇게 살짝 굴려주면 어때요? 좀 더 그럴듯한 할로윈 메이크업이 됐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붉은 색깔을 음, 점점 괜찮아지고 있어. 그죠? 자, 여기서 이제 라인을 조금 더 그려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전체적으로 너무 좀 진하거나 약간 그라데이션이 제대로 안 된 데가 있으면 맨 처음에 붉은 색깔 이렇게 손에 발라서 펼쳤잖아요. 그래서 다시 손에서 조금 이렇게 색깔 옅게 해준 다음에 톡톡해서 같이 조금 펴발라주시면, 자, 이렇게 하고, 제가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약간 그 쉐딩용, 쉐딩용 어두운 색깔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나 아니면 뭐 아이브로우, 아이라이너, 갈색 아이라이너 같은 걸로 이렇게 약간 코 쪽에, 코 양쪽 옆에 이렇게 발라서 어때요? <laughs> 됐나요? 오! 괜찮아, 괜찮아. 어떡해! 괜찮죠? 음. 한쪽만 할까요? 양쪽 다 할까요? 자, 이제 마무리를 할 거예요. 먼저 쉐딩을 전체적으로 조금 쉐딩을 마구마구 깎아줍니다. 조금 더 퀭해 보이는 느낌이 들수록 좀비나 귀신 같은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그쵸? 아까 베이스는 하얗게 발랐는데 베이스는 하얗고 나머지 이렇게 음영은 퀭할수록 조금 더 귀신스러운 느낌이 난답니다. 아까 그 코랄 색깔, 밝은 코랄 색깔 그래서 지금 강시 메이크업 하는 거 아니? 어, 강시 됐어. 강시, 강시 아시는 분? 아, 이거 너무 나이 티나나?
이거 다 이거 이거는 이거는 조금 눈앞 다시 잡아줘라.
강시 애기 때 이렇게 이렇게 퐁, 퐁, 퐁 강시. 자, 이제 볼터치를 한번 해볼게요. 볼터치를 짜잔 톡톡 색깔 조절해주고 볼터치를 해준 다음에 아까 이 쉐딩으로 조금 어둡게 음영을 이렇게 광대 아래 여기 쏙 들어간 부분 있죠? 여기를 좀 더 어둡게. 그리고 아까 남아있는, 전 안 남았네요. 다 썼네요. 밝은 색깔로. 자, 어때요? 할로윈데이 메이크업 됐나요? 이쯤에서 제가 그러면 메이크업의 완성은 뭘까요? 자, 잠깐 고민하고 계세요. 제가 완성을 보여드리러 잠시 자리를 일어났다 돌아오겠습니다. 자, 제가 돌아왔어요. 그런데 뭐라고 왔을까요? 부족한 이 퍼센트를 이 퍼센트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왔습니다. 다 보여드릴게요. 삼, 이, 일, 짜잔! 렌즈 되게 예쁘죠? 이거 특수 렌즈인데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할로윈데이 메이크업을 스스로 셀프로 집에 있는 도구를 사용해서 완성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메이크업 강의 끝! <laughs>
구미호도 하고. 뱀파이어 구미호도 하기로 했잖아.